이게 전부 네 음모였구나. Precisely, all these are just part of the. 감히 이런 일을 벌이다니, 절대 용서할 수 없다. 나 여왕은 반드시 하늘을 대신하여 아들을 벌할 것이다. 사고해라 루시퍼. Talk is cheap. Do your worst. 이선호공님이 <뭐뭐라> 네 상대했던 요괴 중에 한 중상쯤은 되겠어. Stupid monkey. <뭐라> 음모. 망한 얼굴을 또 보게 될 줄은 몰랐는걸? 너... 질투한 것 같아? 대왕님께 무례를 범하는 자는 용서치 않겠다! See if she can take my slam. 들은 명 지퍼, 네가 이 모든 일의 원흉이었구나. 절대 놓치지 않겠다. So you know nothing about the power of hell. 안녕, 난 새로운 여멍이야. 아바마마께서 잠깐 휴직하시게되신 바람에 어릴 때부터 천상계에서 살아온 내가 십만 옥조를 이끌며 삼계 평화를 유지하게 되었지. 있지 않을지도 모르지만 난 사실 오늘의 일정입니다. 어, 어, 귀신이 제일 무서워. 만나뵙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대원님, 다 저희 부하들입니다. 대왕님, 노백도 괜찮습니다. 대왕님, 그보다 어서 나가 보셔겠습니다 그래. So you must be the 반갑습니다. 어둠의 주인 사탄이시여. 그대를 위해 연회를 준비했으니 함께 안으로 드시죠. Lord Yama, it seems like our meetings been postponed quite a bit. Is it because you've been frightened by your own minions? 네, 그게 무슨 It is understandable since this hell of a place is scary indeed. How would you like to plot with me against those up there for some benefit? Satanim, 제가 겁이 많다고하여 맡은 바를 모르는 것은 아닙니다. 삼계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 서로의 영역을 침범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본앙의 사명입니다. 뭐, 더 말할 필요도 없을 것 같군요. How dare you say that, you scum! <laughs> Interesting. What a constant principle it is. Let's get going. Why did you stop me there? I could have killed that kid and left the Eastern Hell rudderless. Didn't you ever notice that she's been staring at you the whole time? She must have seen through your scheme. What? No way. the future of l l is gonna be more and more interesting. <laughs> 대왕님, 괜찮으십니까? <laughs> 사탕 겁나 무섭게 생겼네. 옆에 허여물고 놈이 있었게 망정이지. 개만 보니까 좀 낫더라. <웃음> <웃음> 이렇게 커이 많으시면 곤란합니다. 염라대왕님과 천궁에서 대왕님을 인간계로 보내, 감력을 훈련시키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하이, 딸을 가만 놔두시는 법이 없다니까. 악귀가 출몰하는 곳으로 배정해드릴 예정입니다. 가는 김에 정의도 구현하면 일타상피니까요. 그리고 염라 대왕님께서 조심히 다녀오시라고 선물을 보내오셨습니다. 선물? 그거 혹시. 연마대왕님의 선물, 악뒤코입니다 너무 튀는 것 같은데... 그래서 사용법은 어떻게 돼? 전투하면 낙뒤와의 에너지가 조금씩 충전됩니다. 충전이 완료되면 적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laughs> 그럼 요 녀석들로 연습해보실까?